안녕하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밤의 호흡 리듬 온기를 성스럽게 조율하는 성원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신사님들 마음속에는 아마 비슷한 호기심이 조용히 깃들어 있을 거예요. 문이 열리고 그 문틈으로 열쇠가 조심스럽게 들어오는 순간. 그때 그녀는 어떤 감각을 지나 어떤 마음의 방으로 들어가고 있을까? 신사님들께서 상상으로만 가닿을 수 있는 세계라 더 궁금하고 더 두근거리셨겠지요. 하지만 그 순간은 단순히 살과 살이 닿는 일이 아니에요. 몸의 문이 열리는 동시에 마음의 문도 함께 열리는 아주 섬세한 합주 같은 장면입니다. 설렘과 긴장이 한꺼번에 밀려왔다가 이내 포근한 온기와 안도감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때로는 작은 떨림 하나가 전신으로 번져 그녀가 가지고 있던 감정의 물결을 크게 흔들어 놓기도 하지요. 오늘은 그 미지의 순간을 신사숙녀 여러분이 더 안전하고 따뜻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5가지 장면으로 풀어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열쇠와 문은 서로를 사랑으로 맞이하는 은유적 표현입니다. 교육과 건강의 관점에서 상대의 마음과 몸을 존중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니 편하게 들어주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를 시작하기 앞서 이번 영상 곳곳에는 신사숙녀 여러분을 위한 따뜻한 팁들이 가득 담겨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 응원이 성스럽고 따뜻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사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고백이 중년의 연애와 부부 생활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럼 이제 신사님들이 아직 구체적으로는 몰랐을 그 세계 속으로 천천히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태어나 처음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신사님들 처음이라는 건 언제나 특별하지요. 몸도 마음도 한 번도 지나보지 못한 길 앞에 서는 것이니까요. 그녀의 마음속에는 두 가지 감정이 동시에 올라옵니다. 하나는 드디어라는 설렘이고 다른 하나는 혹시 아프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에요. 특히 처음의 문은 아직 단단하고 그 문을 지키는 근육과 신경은 낯선 자극에 쉽게 경직됩니다. 그래서 첫 맞춤의 순간 따뜻함보다 먼저 아릿하고 날카로운 느낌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몸이 아직 낯선 방문객을 맞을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주 추운 겨울날 얼어붙은 손을 난로 가까이 가져갈 때를 떠올려 보세요. 기대했던 온기보다 먼저 뜨거움이 따끔하게 느껴지고 본능적으로 손이 움찔하죠. 그런데 조금만 더 가까이 두면 그 온기가 손끝을 천천히 녹이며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처음에 그녀 마음도 비슷해요. 처음에 오는 날카로움은 문이 열리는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그 고비를 넘어가면 심장 깊은 곳에서부터 포근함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 포근함은 단지 피부의 감각이 아니라 상대에게 나를 허락했다는 안도감, 그리고 사랑이 시작되는 설렘이 뒤섞인 온기입니다. 그 순간 신사님이 해주셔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녀의 숨이 고르게 돌아오도록 기다려주고 준비 운동이 충분히 되어 있는지 그녀의 표정과 호흡을 살피며 천천히 맞춰주는 거예요. 처음의 시간은 속도가 아니라 안전이 먼저입니다. 안전이 깔리면 그 위에 설렘이 피어나고 설렘 위에 온기가 자랍니다. 이 순서를 깨트리면 그녀는 문을 열었는데도 마음은 닫아버릴 수 있어요. 처음은 평생 단 한 번만 주어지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때의 온도와 배려는 시간이 흘러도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두 번째 장면은 관계가 익숙해졌을 때의 순간입니다. 처음에 날카로움이 옅어지고 서로의 온도와 박자를 조금씩 알아가는 시기지요. 하지만 신사님들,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익숙해졌다고 해서 늘 자동으로 부드러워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녀의 몸은 그날그날 달라요. 수면의 질, 스트레스의 농도, 호르몬의 흐름, 정서적 안정감에 따라 문이 열리는 속도와 깊이가 매번 조금씩 바뀝니다. 그러니 신사님이 오늘은 괜찮겠지 하고 들어가려는 순간에도 그녀의 몸은 아직 안쪽이 덜 풀려 있을 수 있어요. 겉으로는 충분히 준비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속은 아직 긴장으로 단단히 잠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물기가 있는 길이라도 바닥이 얼어 있다면 미끄럽듯이요. 겉에 부드러움만 보고 서두르면 그녀는 작게 갈라지는 듯한 미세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미세한 통증은 겉으론 티가 안 나도 마음을 살짝 움츠리게 만들지요. 이 시기에 그녀가 정말 좋아하는 것은 빠른 움직임 자체가 아니라 서로의 숨결이 충분히 섞이는 고요한 안정감입니다. 맞춤 제작된 퍼즐 조각이 천천히 제자리를 찾아가듯 딱 맞물리는 그 느낌에서 깊은 포근함이 태어나요. 그래서 신사님들께 당부드립니다.
익숙한 관계일수록 더 천천히, 준비 운동을 길게, 그리고 그녀가 온기로 가득 찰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 기다림이 그녀에게는 나는 존중받고 있다, 나는 안전하다 라는 확신이 됩니다. 이 확신이 쌓일수록 문은 더 부드럽게 열리고 마음도 더 넓게 열립니다. 익숙해진 사이에서 가능한 최고의 감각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장면은 새로운 사람과의 첫 순간입니다. 경험이 많아도 새로운 온도를 만날 때는 언제나 낯섭니다. 남자든 여자든 처음 맞이하는 에너지는 예측이 어렵지요. 그녀는 겉으로는 미소를 지어도 속으로는 꽤 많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보일까? 우리 호흡이 잘 맞을까? 이 사람이 내 신호를 잘 읽어줄까? 혹시 내가 긴장하면 어쩌지? 새로운 사랑 앞에서 여자는 본능적으로 문을 천천히 아주 조심스럽게 열어봅니다. 그 안에는 호기심과 함께 방어 본능도 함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강한 기술보다도 섬세한 배려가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신사님이 상대의 숨소리, 시선, 손끝의 압력을 부드럽게 맞춰주면 그녀는 마음속의 경계를 조금씩 내려놓습니다. 반대로 처음부터 속도를 올리거나 자기 페이스만 밀어붙이면 그녀는 문이 열리기도 전에 마음이 먼저 닫혀버릴 수 있어요. 새로운 파트너와의 첫 시간은 내가 무엇을 보여줄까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들어줄까, 어떻게 느껴줄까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 순간 그녀는 아, 이 사람은 나를 안전하게 다루는구나 라는 신호를 받게 되지요. 그 신호가 바로 그녀 마음을 여는 진짜 열쇠입니다. 네 번째 장면은 크기와 느낌의 차이입니다. 신사님들, 이 이야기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신사님들이 열쇠의 크기와 모양에 마음을 많이 쓰시는데요. 여자에게 크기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여자가 더 크게 느끼는 것은 물리적 수치가 아니라 그 순간의 호흡과 교감이에요. 나를 어떻게 다루는지, 내 반응을 얼마나 읽어주는지, 그 과정에서 내가 존중받는지, 이것들이 감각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작다면 허전할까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허전함은 준비 운동, 손길, 시선의 교감, 그리고 천천히 맞추는 리듬으로 충분히 채워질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크면 여자에게는 오히려 통증이 먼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예쁜 구두라도 발에 맞지 않으면 걸을수록 상처가 나듯이요. 내 몸의 리듬과 맞지 않는 큰 자극은 즐거움보다 경계심을 불러옵니다. 여자는 통증에 예민해서 조금만 불편해도 몸이 긴장하고 마음도 금세 굳어집니다. 결국 여자를 만족시키는 것은 숫자가 아니라 신사님의 센스와 배려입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필요한 만큼만 깊이 들어오는 감각 조율. 거기에 손끝의 따뜻함과 눈빛의 안전감과 호흡의 동행이 더해지면 크기는 곧 배경이 됩니다. 오래 남는 기억은 크기가 아니라 그날 신사님이 만들어준 감정의 흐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장면은 준비가 충분히 되었을 때의 순간입니다. 여자는 맨살이 닿는 것만으로도 매번 새롭고 조금은 특별하게 느낍니다. 그런데 준비가 완전히 되었을 때 문이 열리고 열쇠가 들어오는 감각은 단순한 물리적 움직임을 넘어 온몸으로 번지는 깊은 파동이 됩니다. 그곳은 수많은 신경이 촘촘하게 얽혀있는 아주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자극도 전기가 스치는 듯한 느낌으로 크게 퍼집니다. 심장에서 시작된 떨림이 척추를 타고 올라가 목과 어깨를 지나 팔끝과 발끝까지 잔잔하게 번져나가는 흐름이지요. 그녀가 완전히 열렸다는 것은 윤활이 충분하다는 뜻만이 아닙니다. 마음이 안전하다고 느꼈고 몸도 그 안전을 따라 풀렸다는 신호예요. 이 신호가 켜진 순간 들어오는 감각은 잘 조율된 악기에서 첫 음이 울려 퍼질 때처럼 부드럽고 깊습니다. 이때 신사님이 해주실 일은 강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을 깨지 않고 함께 타는 것입니다. 빠른 속도보다 같은 호흡으로 맞추는 리듬이 중요합니다. 그녀가 파도처럼 밀려오는 감각 속에서 흔들릴 때 신사님이 곁에서 안정된 박자로 동행해주면 그 순간은 단지 한 번의 사랑이 아니라 다시 떠올리고 싶은 기억이 됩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입니다.
마음이 없는 관계는 아무리 화려한 자극이 있어도 기억 속에서 금세 희미해집니다. 하지만 신뢰와 사랑이 깔린 관계에서의 온기는 세월이 지나도 잔향처럼 오래 남아요. 여자들이 바라는 것도 결국 그것입니다. 온전한 사랑, 깊은 교감, 안전하게 나를 맡길 수 있는 신뢰. 그 기반이 있어야만 몸의 문은 진짜로 열리고 그 안의 감각은 비로소 피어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신사님들 마음에 따뜻하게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은 완벽한 열쇠가 아니라 그 열쇠를 부드럽게 돌려 문을 안전하게 열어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배려가 그녀의 마음을 열고 그 마음이 그녀의 몸을 더 아름답게 열어줍니다. 신사님들께서 오늘부터라도 속도보다 온기, 기술보다 신뢰, 자기 증명보다 상대의 숨을 먼저 읽는 사랑을 선택하신다면 그녀는 더 자주, 더 편안하게 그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이 열릴 때마다 서로의 중년이 더 따뜻해질 거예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신사숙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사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고백을 통해 중년의 연애와 부부 생활이 따뜻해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밤이 늘 안전하고 다정하고 깊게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